단점은 일단 이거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끼워야 되거든요. 이거를 스트랩을 끼워야 되는데 이거 생각보다 고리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잘 안 끼워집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보시면 여기, 여기가 볼록하고 여기가 판판해요. 여기 보면 약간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거든요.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삐뚤어 되면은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는 이게 잘 안 돌아갑니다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야 되거든요. 구멍이. 근데 반대쪽은 좀 마모가 많이 됐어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면 마모가 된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르는 게 있는데 이런 게 좀 뜯어집니다. 이제 보시면은 좀 뜯어져요. 뜯어져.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보이기 시작합니다. 크로스백을 하면 이 부분이 남아요. 그래서 이거를 올리고 싶은데 얘는 고정이 돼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약간 이렇게 띠용띠용 할 때가 있는데 얘를 좀 차라리 얘를 움직이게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